네, 14경주 특선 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이재림, 1번 황무현 선수 뒤쪽은 6번 인치환 선수, 이어서 2번 노형균, 3번 김원정 선수 뒤쪽으로 5번 유다훈 선수, 이어서 7번 이명현 선수 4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2번 노형균 선수가 먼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2번 노형균 선수 어제 경주에서 선행으로 이착했습니다. 5번 유다훈 선수, 5번 유다훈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고요. 7번 이명현 선수, 추입작전의 강점이 있는 7번 이명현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이번 경주 득점에서 앞서 있는 선수가 100점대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4번 이재림 선수와 6번 인치환 선수입니다. 7번, 5번, 4번, 1번, 2번, 6번, 3번 선수 이제 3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14경주 특선 경주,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지고 어떤 선수가 역습에 나설 것인가? 선두는 7번 이명현 선수, 7번 이명현 선수 뒤쪽으로 5번 유다훈 선수에 이어서 4번 이재림 선수 뒤쪽으로 1번 황무현 선수입니다. 5번 유다훈 선수가 먼저 스퍼트, 5번 유다훈 선수 뒤쪽으로 4번 이재림 선수 바깥쪽에서 스퍼트 시작하는 2번 노형균 선수입니다. 하지만 선두는 계속해서 5번 유다훈 선수고요. 트랙 상단 페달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6번 인치환 선수입니다. 6번 인치환 선수가 단독 선두, 6번의 인치환, 그리고 4번, 6번, 4번, 4번, 6번, 4번, 6번, 6번, 4번, 4번, 6번이 아슬아슬한 접전을 펼친 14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